여러분 반갑습니다. 서주호입니다. 오늘 같이 보실 종목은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입니다. 자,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 자, 금요일에 약 일 퍼센트 정도 하락을 좀 보여줬죠. 자, 지금 이 구간에 대해서 이제 매물을 좀 소화시켜 주는 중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여기에 대해서 자, 바닥 찍고, 자, 이 구간부터 올라왔다고 하면은 급상승 나오고, 자, 하락 나온 다음에 저점 찍은 다음에 다시 상승 추세인데, 지금 여기 큰 매물대 보이시죠? 지금 매물대 하단 부근에 대해서 강한 지지라인 형성되면서, 자, 칠천이백 원 구간이에요. 딱 이 선에 들어왔어요. 지금 여기에 대해서는 변동성 보이다가 이탈 났는데 다시 한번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이 밑으로 빠지지 않는 형태 보여주고 있다가 다시 한번 이탈이 됐는데 회복을 했어요. 자, 이거는 뭐냐면은 지금 여기에 대해서 관리를 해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세력들이 이 구간에 대해서 무조건 지키려고 하는 구간, 최저점 구간이 다시 한번 설정된 게 칠천이백 원 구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에 대해서 변동성 나오면서 상승 추세로 올라갈 수 있으니까, 이거 빠른 시간에 다시 올라갈 수 있으니까 이거 여러분들 좀 주의 깊게 지켜보시길 바라겠고, 이런 거는 실시간으로 좀 체크를 해주시는 게 여러분들 도움 많이 되실 거예요. 자, 거래량도 나오지 않는 게 아니라, 자, 보시면은 거래량이 이 구간 하락에 대해서 소폭 나왔다가 상승 나올 때 거래량도 같이 터졌어요. 근데 이 마지막 상승에 대해서 어때요? 상승 나오고 나서 거래량 터진 다음에 다시 하락이 나오고 조정 나오는 구간인데, 여러분들 지금 이 구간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지만 이 매도 구간 절대 아닙니다. 자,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가 사실 강한 상승을 보여줬던 구간이 이 구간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이십일 선이죠. 자, 이십일 선에 대해서 돌파가 나왔고 다시 한번 이 구간에 대해서 돌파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십일 선 밑으로 지금 이탈이 나온 상황이기 때문에 빠르게 회복을 시켜주려고 지금 의도한 하락을 보여줄 건데, 자, 저점 추세도 사실 올려줬어요. 계속해서 올려주다가 추세가 꺾인 게 딱 이 구간입니다. 이 구간. 자, 이 구간 뭐 여러 사연도 많죠. 지금 변동성이 있는 구간 뭐 외부적으로 본다면은 뭐 어떤 게 있어요? 이 전쟁으로 인해서 시장 장세가 좀 불안정하고, 제가 미국 증시 자체도 어때요? up down이 너무 심했단 말이에요. 그 영향을 받은 부분이 분명히 있다. 하지만 이 자체적으로 해결 가능한 이런 재료들과 자, 일정이 분명히 있어야지 다 같이 다시 상승 구간까지 올라올 수 있겠죠. 자, 지금 저점 추세 올리는 것도 여러분들 눈에 좀 보이셨어야 되는 거고, 이 구간은 지금 변동성이 심한 구간이라고 제가 이전부터 변동성 심한 구간이 나올 거라고 미리 여러분들께 말씀드렸고, 우리 소통방 소통방 이 대응방을 통해서도 자, 설명을 드렸었는데, 자, 이거 얘네들 다시 한번 전고점을 뚫어낼 수 있는 자, 그런 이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예요. 그 이유가 뭐냐? 이유가 중요하겠죠. 자, 이유가 뭐냐면은 그 중에 하나는 사실 퓨리오사 에이아이 여기에 대해서 국내 대기업 에이아이 칩 공급으로 나설 걸로 좀 알려지게 되면서 관련된 수혜를 입을 거예요. 그러면 주가를 그 기대감으로 끌어올릴 건데, 이런 재료 모멘텀도 중요하지만 결국에는 지금 상황에서는 이 매집 상황이 중요합니다. 세력들 물량을 얼마나 많이 모았는지, 얼마나 주가를 잘 핸들링하고 있는지, 생각대로 움직이고 있는지, 이게 첫 번째로 보시면 되는데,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는 사실 매집이 이 구간부터 엄청나게 잘했어요. 그러니까 이 기회를 엄청나게 잘 잡았다. 그러니까 기회를 만든 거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자, 에이아이 정책 관련해서도 지금 뭐라고 움직이고 있어요? 거의 뭐 대장주급 역할을 충분히 할 수 있는 종목이기도 하고, 뭐 최근 정부에 대해서 어떤 내용이 나왔었죠? K-딥테크 펀드 운용사로 선정이 됐잖아요. 그러면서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 이 퓨리오사 퓨리오사 에이아이에 대해서 초기 투자자 중 하나로 관심을 받기 시작했던 거고, 기업 가치 상승하면서 직접적인 이런 수익 실현 이것까지 가능한 구조가 이미 만들어진 상황입니다. 에이아이, 반도체, 거기다가 우주항공, 첨단 산업 분야 투자를 적극적으로 지금 확대를 하는 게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예요. 그러니까 또 이재명 대통령이 에이아이 인프라 여기 구축하기 위해서 스타트업 육성 간담회까지도 성공적으로 마친 상황이고, 정부 또 뭐라고 말했냐? 아, 지금 게임 체인저 에이아이에다가 오 년간 십육조 원 이거 이상 붙는다고 했잖아요. 이거 더 이상으로 붙는다고 자, 후기 기속 나왔죠. 자, 세계 경제를 판도를 바꿀 거다. 그러니까 과기정통부가 여기에 대해서 기술 성장을 통한 이 기술주 성장에 대해서 방점을 찍을 수 있도록 모든 지원을 하겠다라고 얘기하면서 국정기획위원회에다가까지 보고를 했고, 이거 거의 확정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정부 그리고 이 민간이 에이아이 투자에 대해서 백조까지도 이상까지도 바라보고 있는 자, 이런 시대로 예상하고 있을 만큼 투자가 적극적으로 정부에서도 들어가고 있는 중이다. 결국에 지금 뭐 대선 과정에서 첫 번째로 방문했던 퓨리오사 에이아이 여기서 영향을 굉장히 많은 많이 받은 거죠. 근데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는 이런 정책주, 이런 정책주로서 그냥 끝나진 않을 거예요. 어차피 퓨리오사 에이아이와 연결되기 때문에 퓨리오사 상장부터 시작해서 에이아이 반도체까지 공급적으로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이런 호재들이 준비가 너무 많이 준비가 돼 있어요. 그러니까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가 차트를 보시면 되면은 일 차 파동 강하게 만들어낸 뒤에 조정 급하게 나왔죠. 그리고 강하게 단기적으로 올라온 것만큼 개인들 털어내기 위해서 급락을 만든 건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갭을 메꾸면서 이 매물 소화시키면서 다시 저점을 올려주고 있다는 시점이에요. 자, 올려주면서 이 윗구간 매물대 저항대를 지금 약하게 만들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돼요. 보시면은 이 매물대, 강한 매물대 하단 구간에 대해서 강한 지지라인이 설정이 됐는데 여기 자, 이 구간 돌파하려고 했던 이 시도 여기까지만 돌파하면 어떻게 된다? 그러니까 구천팔백 원 구간까지만 돌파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자, 적게는 구천오백 원 구간입니다. 여기만 올라오게 된다. 터치만 해도 사실 떨어지겠죠. 터치하면 떨어집니다. 터치하면 또 떨어질 거예요. 두세 번 터치한 다음에 거래량 터지면서 돌파가 나온다. 이거 재료랑 함께 폭발되면은 이 위에 구간은 어떻게 되겠어요? 거의 신고가 구간이란 말이에요. 여기에 대해서 쭉 상승이 올라갈 수 있는 여력이 충분하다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전고점 이 만 오백 원까지는 충분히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있다. 그 위까지 올라가면은 괜찮습니다. 더 가볍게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상황 자체가 좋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기회를 잘 잡아야 된단 말이에요. 지금 단기적으로 올라온 것만큼 개인들 많이 털어냈잖아요. 계속 의도적으로 지금 털어내고 누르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 구간은 제대로 돌파하기 위해서 누르고 있는 구간, 변동성 주는 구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돌파 나올 거고 이런 재료들 일정들까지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 DSC인베스트먼트 같은 경우는 제가 우리 주주님들과 함께 하고 있잖아요. 이거 올라갈 구간 아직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목표가 궁금하신 분들 많으실 텐데 목표가 일단은 제가 대략적으로만 말씀드릴게요. 목표가 멀었어요. 지금 이 전고점까지가 목표가 아닙니다. 더 가야 돼요. 지금 이 구간에 대해서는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변동성이 급한 구간, 급등락이 흔들릴 수 있는 구간이에요. 본전에 매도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것까지도 고민 많이 되실 텐데 제가 이런 부분 해결할 수 있도록 우리 소통방에서도 여러분들과 같이 하도록 하고, 여러분들께서 자 이거 참고하실 수 있도록 이 영상까지도 계속해서 이 변동성 나올 때마다 제가 영상 드리고 있으니까 꼭 참고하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단톡방에서도 마찬가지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이 대시세가 분출되기 전에 우리가 추가 매수, 이런 신규 매수를 해야 되는 거, 이거 막무가내로 그냥 하면 안 됩니다. 저점 눌림목 제대로 나왔고 사인 나오고 이 신호까지 확인한 다음에 이 삼박자 맞으면 그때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야, 여러분들 잘 이런 거에 대해서 신경 안 쓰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 여러분들 이거 꼭 신경 쓰셔야 되고, 매도가도 마찬가지입니다. 목표가 가 왔을 때 매도 신호가 떨어지게 되면은 이때 여러분들께 실시간으로 말씀드릴 거고, 이런 영상도 제가 DSC인베스트먼트 관련된 영상도 제가 찍어서 다시 올려드릴 겁니다. 결국 중요한 거는 지금 목표가를 제대로 잡는 거, 거기에 대해서 제대로 매도를 하는 거죠. 여러분들 지금 수익 제대로 버셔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기에 대해서 기준 세워서 절대로 흔들리지 말고 실시간으로 좀 대응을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이런 부분 제가 여러분들과 같이 가고 있으니까 어 같이 뭐 참고하실 분들, 같이 대응하실 분들은 참고하셨으면 좋겠고, 고점까지 끌고 가서 고점 신호 나왔을 때 빠르게 매도할 수 있는 부분까지도 여러분들께 체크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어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만드는 변동성, 이 급등락을 이용하면서 같이 수익 보는 구간까지 제가 같이 가도록 하겠습니다. 걱정을 좀 놓으셔도 될 것 같고, 제가 분명히 어떤 변화가 생기면은 이 변화가 왜 나온 건지, 의도적으로 만든 건지까지도 설명을 좀 자세히 들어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감사합니다.